자, 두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십칠 절까지 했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십팔 절부터 시작하도록 합니다. 십팔 절 이후로는 우리가 이미 이제 짐작은 하셨겠지만은 시내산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하늘의 시온산에 대해서 그렇게 비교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시내산에 있는 자와 하늘의 시온산에 있는 자들은 어떤 자들이냐 하는 것이죠. 시내산에 있는 자들이라는 것은 옛 언약 가운데 있는 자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오늘날로 말하자면은 세상 교계 안에 있는 자들, 이런 자들을 염두에 두고 하는 말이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시온산에 있는 자들이라는 것은 새 언약 가운데 있는 자들을 이제 상징하는 것이죠. 새 언약 가운데 있다는 것은 세상 교계에 더 이상 머무르지 아니하고 영과 진리와 생명의 말씀인 이 장자교회를 통하여서 참 진리의 말씀을 듣는 그런 자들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십팔 절에서 십구 절에 나오는 내용은 우리가 잘 아는 출애굽기에 나오는 내용이죠. 출애굽기 십구 장 십육 절부터 먼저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십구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그 내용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자, 제가 읽겠습니다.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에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라고 나옵니다. 지금 히브리서의 십팔 절과 십구 절에 나오는 이 내용이 지금 아, 시내산에 하나님께서 강림하신 아, 그 모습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자, 우리가 지금 십팔 절과 십구 절에 나오는 이 내용들을 아, 다시 한번 아, 생각을 해보면은 십팔 절에 보면은 첫 번째는 불이 붙는 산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 불 붙은 그런 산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불은 지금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시내산에 있는 자, 옛 언약 안에 있는 자들이 지금 십팔 절과 십구 절에 있는 그 상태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불 붙은 자, 불 붙은 산, 그러니까 심판 가운데 있는 자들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침침함이라고 나와 있어요. 침침함. 이거 약간 뭐 클리어하게 안 보이는 아, 그런 내용이죠. 침침하다는 것은 방금 출애굽기 십구 장에 나오면 왜 침침하느냐 하면은 구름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구름이, 하늘에 구름이 쫙 깔려 있으면은 빛을 통과시키지 못하죠. 예, 어둡죠. 그 다음에 연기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구름과 연기로 인해서 참 어, 희미하다는 것이죠. 이게, 이게 바로 우리가 세상 교계에 있을 때 이런 희미한 가운데 있었잖아요. 성경 말씀을 우리가 이 봐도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인지 그 희미한 가운데 있는 그 상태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흑암 가운데 있는 것이죠. 이 흑암이라는 것은 세상 교계를 볼 때는 우리가 참 어두운 희미한 그런 집단이지만은 우리나 그러나 우리가 또 세상 교계 안에 있을 때는 우리가 깜깜했죠. 예, 세상 교계 안에 있으면은 우리는 또한 내적으로 깜깜한 아, 그런 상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폭풍이 있었다 그랬죠. 그러니까 세상 교계 안에 있으면은 우리의 심령에 안식이 없는 상태잖아요. 늘 번민하고 하는 그런 상태, 이 폭풍의 상태. 어, 한국에서는 그런 큰 폭풍이 뭐 잘 안 불지만은 미국에는 이 허리케인 같은 큰 폭풍이 한 번 불면은 이게 엄청난 피해를 보거든요. 예. 그 다음에 뭐 얼마 전에 그, 그 테네시 가니까 그 토네이도가 지나간다고 그러더라고요. 토네이도 바람이 한번 크게 불면은 그냥 모든 것을 그냥 싹 쓸어 가 버리잖아요. 진짜 전쟁보다도 더한 그런 피해가 폭풍 토네이도로 인해서 일어나는데 그런 안식이 없는 상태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가면 나팔 소리가 있다라고 그랬어요. 이 나팔 소리는 주로 경고의 소리잖아요. 세상 교계에 있으면은, 세상 종교 안에 있으면은 뭐를 하라, 뭐를 하지 말라 이런 경고의 소리만 가득하죠. 얼마 전에 테네시 갔을 때 우리 처제 집에 갔을 때 이제 그 처제가 안식교에서 지금 이제 나왔다고 이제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안식교는 모든 것이 율법이라는 것이죠. 뭐를 하라 하지 말라, 어, 뭐 안식일을 지켜라, 그 다음에 뭐 어떤 음식을 먹으라, 어떤 음식을 먹지 말라 하는 이런 안, 율법으로 가득 찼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마찬 안식교뿐만 아니라 세상 교계도 참 종교적인 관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라 하지 말라는 이런 경고로 가득 찬 그런 곳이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보면은 무서운 말하는 소리가 있다라고 그랬죠. 아, 참 말하는 소리가 있는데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기를 구하였다라는 것이죠. 그 말씀을 듣기가 너무 무서웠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듣고 싶은, 듣고 싶지 않은 소리죠. 출애굽기 이십 장에 가면은 백성들이 그렇게 요구를 했잖아요. 아, 모세에게 아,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듣지 않게 해달라, 아, 그렇게 아, 나옵니다. 신명기 오 장 이십이 절에도 아, 그렇게 나오죠. 아, 참 이렇게 말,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을 아, 두려워하는 아, 그런 자들이 바로 아, 시내산에 있는 자들이다. 옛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 세상 종교 가운데 있는 자들은 지금 말한 여섯 가지 그 내용들이 다 처해 있다는 것이죠. 불붙은 산, 그러니까 심판과 희미함과 그 다음에 흑암과 폭풍과 그 다음에 경고의 그 나팔 소리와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싫어하는 그런 상태가 옛 언약에 있는 자들이다라는 것이죠. 지금 자세히 보면 여섯 가지잖아요. 이 여섯 가지 육이라는 숫자는 바로 아, 육에 속한 자들이라는 이야기죠. 육에 속한 자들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이십 절에 가면은 아, 짐승이라도 아, 참 안 된다라고 그랬죠. 짐승이라도 그 산에 들어가면 아, 돌로 침을 당한다라고 그랬어요. 이게 아, 출애굽기 십구 장 십삼 절에 나오는 이야기죠. 제가 읽을게요. 거기 보면은 아, 그런, 아, 침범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아, 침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시, 아, 지금 말, 하나님께서 임하신 그 시내산에 하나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부로 산에 오지 올라오지 못하도록 지금 경계를 갖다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 경계를 하셨다라는 것은 더 이상 올라오지 말라고 그 경계선을 그으신 것은 사-, 하나님께서는 영이신데 육체의 그 사-, 육체인 그 사람이 그 육체적인 그 어떤 행위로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하지 말아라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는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영역이죠. 어, 하나님의 영역이고 하나님은 영이신데 사람의 노력으로 사람의 어떤 행위로 아, 자꾸 하나님께 산에 올라가려고 하는, 아, 그런 짓은 하지 말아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경계를 그렇게 해서 정하시는데 그 경계를 넘어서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 자에게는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을 쏘아 죽여야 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막론하고 살아남지 못한다라고 출애굽기 십구 장 십삼 절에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짐승이라도 죽는다는 것이죠. 근데 짐승을 죽는데, 죽이는데 손대지 말고 돌로 그 다음에 화살로 그렇게 죽여야 된다는 것이죠. 짐승이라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그런 생각하는 그 일반적인 그런 짐승이 아니라 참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배워, 거역하는 자들은 다 짐승이잖아요. 그런 자들에게 손대지 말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부정함이 우리한테 전염된다는 것을 이제 강조하고 있는 것이잖아요. 아, 그것을 우리는 염두에 둬야 되고, 그 다음에 돌과 활로 그들을 아, 참 처리한다라는 것인데, 이 돌은 하나님의 영을 상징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활이라는 것은 말씀을 상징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런 짐승을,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아, 거역한 자들을 아, 처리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아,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아, 그들을 아, 죽이려고 하면은 아, 우리가 또한 도로 부정을 아, 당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 짐승이라도 아, 그 산에 들어가면 돌로 침을 당한다는 말을 아, 그렇게 이십 절에서는 아, 표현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십 절, 아, 이십일 절에 가면은 모세도 두려웠다라고 그렇게 나옵니다.
참 신명기 그게 구 장 십구 절에 나오죠. 아, 거기에 보면은 하나님의 불같은 위엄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불같은 위엄으로 인해서 모세 자신도 상당히 아, 두려워했다라고 아, 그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아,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십이 절과 이제 이십사 절에 보면은 아, 아, 이제 시내산과 대비해서 그 하늘의 시온산에 대해서 아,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 하늘의 시온산에 대해서는 아, 우리가 마-, <laughs> 많이 들었죠. 아, 우리가 이런 곳은 시온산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런 곳은 하늘의 시온산이다. 그러니까 이 시온산에 이른 자들은 새 언약 가운데 있는 자들이라는 것이죠. 예, 새 언약 가운데 있는 자들은 아, 시온산에 이른 자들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는데, 자, 자세히 살펴봅니다. 첫째는 아, 시온산이라는 단어가 나왔죠. 아, 시온산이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이라는 표현으로 나왔습니다. 첫째는 시온산이고, 둘째는 하늘의 예루살렘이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가면은 아, 천만 천사의 모임이다라고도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아, 장자들의 교회다, 모임이다라고 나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가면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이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가면은 온전케, 온전케 된 의인이, 의인들의 그 영이 거하는 처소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가면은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님께서 계시는 곳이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 시온산은 아벨의 피보다 더 좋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에 이른 것이다 라고 그렇게 여덟 가지 내용이 나옵니다. 자, 시온산의, 시온산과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늘의 예루살렘은 한 쌍을 이루는 것이에요. 이제 시온산과 하늘의 예루살렘 같은 의미 한 쌍을 이야기해요. 그 다음에 천만 천사의 모임과 그 다음에 장자들의 교회 모임이 또 한 쌍이죠. 예, 그렇게 우리가 연결지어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또 그들을 온전케 한 의인의 영, 이게 또 한, 한 쌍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님과 그 다음에 아벨의 피보다 더 좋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 이게 바로 곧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한 쌍이죠.
아, 그런 곳에 우리는 이르렀다라는 것이죠. 여기 저 아, 뿌린 피라는 것은 아, 예수 그리스도의 영적 계시의 말씀을 말하는 것이죠. 아, 그러니까 하늘에 속한 자로서 낙원에 있는 자들은 바로 아, 거룩한 성에 들어간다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인 것이죠. 옛 언약에 있는 자들은 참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이고, 아, 그들은 다 아, 버린 자들이라고 이제 성경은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러나 아, 새 언약 안에 있는 자들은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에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에 있다는 것은 아, 상속자라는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십사 절에 보면은 너희는 법 아래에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는 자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참 은혜라는 것은 세상 교계에 있을 때 사람들이 참 은혜라는 단어를 참 많이 썼죠. 그들이 말하는 그 은혜는 뭔가요? 자기에게 뭔가 좋은 일이 생기면은 아, 하나님의 은혜라고 표현을 하죠. 예, 그게 은혜인가요? 아, 그 다음에 자기에게 어떤 감정적인 뭐 이모셔널하게 그냥 뭐 뜨거워지는 게 이게 은혜라고 그러는데 그게 은혜인가요? 참 은혜는 그리스도를 소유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지금 은혜 이꼴 바로 그리스도라 그랬잖아요. 은혜는 바로 그리스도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 아래 있고 은혜를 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소유하는 것이다 말이에요. 그럼 그리스도를 우리가 어떻게 소유해요? 말씀이신 그리스도니까 우리가 영과 진리의 말씀으로 참 우리가 깨닫고 소유하면은 바로 우리가 은혜를 가지는 것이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라는 것이죠. 예. 은혜에 대한 정확한 아, 이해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기 보면은 아, 아벨의 피가 나옵니다. 아벨의 피보다 더 좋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라고 그랬어요. 피를 갖다가 말한다라는 표현을 썼어요. 아, 창세기에 보면은 아, 사 장에 나오죠. 아, 아벨의 피는 어떤 피냐면은 하나님께 호소하는 피죠. 아, 하나님께서 호소하는데 계시록에 보면은 우리의 원수를 갚아달라고 호소하는 그런 아, 소리잖아요. 근데 그 소리보다도 아, 더 좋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 그러니까 예수 계시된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참 아, 호소하는 것이 아니라 용서하고 그 다음에 의로움을 이루고 그 다음에 우리를 화목케 하는 그런 아, 구속의 아, 피라는 사실이죠. 그런 아, 것을 아, 비교해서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된다. 여기 이제 장자들의 교회라는 거, 이 장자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우리가 아, 모임이 장자교회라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아, 이 장자라는 말은 이제 보면은 어머니의 그 자궁에서 처음으로 아, 그 어머니의 자궁을 열고 나온 자라는 그런 의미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게 장자의 의미죠. 그러니까 천, 처음으로 나오는 자. 저도 장자지만은 그런 의미가 이제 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아, 한번 찾아볼까요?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 히브리서 다음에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 한번 봅니다. 아, 제가 읽을게요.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첫 열매가 되게 하신다는 말은 이제 우리로 장자가 되게 하시겠다는 그런 이야기죠. 우리로 장자가 되게 하시려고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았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영과 진리와 생명의 말씀 가운데 있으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처음 난 아들들이라는 이야기잖아요. 그 구성원들이, 처음 난 그 구성원들이 모임이 바로 장자교회다라는 것이죠. 다른 말로 보면은 하늘의 기업을 상속받을 자들의 모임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이는 이 장자교회 모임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세상 교육에 있을 때는 이 장자교회라 그러면은 처음 듣는 이야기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상한 이단적인 그런 어, 단어로 어, 그렇게 많이 생각할 수도 있는 단어예요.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참 장자들의 교회가 어, 있고 그 교회 모임을 실행해야 된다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없으면은 안 되는 것이죠. 참으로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십오 절에 가면은 너희는 삼가 그 말씀하신 일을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일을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일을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그러니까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너희는 허투루 듣지 말라라는 이야기죠.
그때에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기를, 이르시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나옵니다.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겠다는 말이 나오는데 학개서 이 장 육 절에 보면은 하늘과 땅과 바다를 모두 이제 하나님께서 진동하신다는 말이 나옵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 이게 이 땅에 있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이 진동하시는 그 이유는 아, 이십칠 절에 나오죠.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기 위해서라고 그렇게 나옵니다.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 이거는 바로 아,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것들이죠. 그 주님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속한 것들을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영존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흔들림이 없게 하는 것이죠. 영, 흔들린다는, 변동한다는 말은 이게 없어진다는 이야기잖아요. 흔들려서 다 없어진, 어, 뭐 지진처럼 없어진다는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 흔들리는 것들은 어, 없어지게 한다. 아, 그 반대가 이제 아, 영, 영존하시게 한다라는 것인데, 그 영존하시려고 하는 것은 아, 주님과 아, 주님 안에서 나오는 그런 아, 것들이라는 것이죠. 좀 더 이십팔 절에 보면은 흔들리지 않는 나라라고 나와 있어요. 이 흔들리지 않는 나라가 바로 천년왕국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흔들리지 않은 나라를 받았으니까 우리는 장자권을 상속받아서 거룩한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은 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를 받자. 그러니까 받자라는 말은 받고 감사하자, 그런 이야기라고 그랬습니다. 감사함으로 계속 은혜를 공급받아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러므로 그런 행위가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행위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그런 신앙생활은 우리의 믿음 생활 가운데서 빨리빨리 처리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은혜를 받고, 그러니까 은혜를 소유하고 감사하는 이 행위는 우리가 새 언약의 길에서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우리가 인내하면서 갈 수 있는 필수 요건이다라는 것이죠. 예. 그런 은혜가 없으면은 사실 우리가 이 믿음의 경주 어떻게 보면은 참 어, 외롭고 쓸쓸하잖아요. 세상 교계에 있으면 얼마나 사실 재미있었어요. 육적으로 보면은.
뭐 절기 때 하고 그 다음에 어, 뭐 찬양 뭐 하고 뭐 연습하고 사람끼리 어울리고 하면은 육적으로는 참 재미있었죠. 그러나 지금 우리가 이런 아, 믿음의 길에 들어서면은 그런 것이 다 없어지잖아요. 어떻게 보면 참 외롭죠. 아, 외롭게 이 경주, 믿음의 경주를 하다 보면은 참 지치고 낙심하기 쉽죠. 그럴 때 우리는 바른 듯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 내가 이 길을 통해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다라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아, 그것을 이제 우리가 힘들 때에 아, 주님을 생각해보라라고 지난주에 배웠잖아요. 아, 그 말씀이 우리가 은혜를 입어서 아, 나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 은혜가 없으면은 참 힘들다라는 것을 또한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다. 이십구 절에 가면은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다라고 그렇게 나왔습니다. 참 소멸하는 불이라는 것은 우리의 혈과 육을 소멸시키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혈과 육을, 그러니까 우리의 옛사람을 소멸시키시는 하나님. 왜 우리의 옛사람을 소멸시켜요? 우리가 내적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한성에 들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것이죠. 음, 이게 불이라는 것은 이게 참 하나님의 불은 우리는 모든 것을 태우는 것이잖아요. 그 징계를 통해서 우리의 혈과 육을 태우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손길이죠. 아, 그 아, 징계의 손길이 없으면은 우리가 참 아, 온전함을 이룰 수가 없다라는 것을 아, 지난번에도 그랬고 오늘도 지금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혈과 육을 하나님께서 소멸시키실 때에 우리는 현재 그 어려움을 넘어서 영원한 기업을 상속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경륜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임재를 생각함으로, 그러므로 우리는 감사해야 된다라는 것이 히브리서 십삼 장을 통해서, 십이 장을 통해서 그렇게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히브리서를 통해서 하시는 마지막 경고라는 것이죠. 경고가 참 많이 나왔어요. 히브리서에서는. 이게 마지막 경고는 끝까지 인내하면서 경주하라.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도록 하라라는 그런 경고였다라는 것을 잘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